없지만은 한 말씀을 간단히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조작을 할 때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 게 있겠지만은 전국적으로 똑같이 동시에 한 군데만 해도 그 정도의 확률인데 어떻게 정말 일어날 수 없는 상황이었다. 민주당과 그 반대 야당 사이의 표차가 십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 정도 박스권을 이루고 있었다. 또 모든 지역구에는 그 지역구의 특성이 있는데 다 아시죠? 그죠? 경상도 전라도 다르고 서울의 한강을 결정해가지고 강북과 강남이 다르고 하듯이 그런 것이 있는데 어떻게 똑같이 이렇게 박스에서 만들어지느냐. 이것이야말로 민주적인 계획이 있었다. 그런 얘기고요. 이십일 대와 이십이 대 국회 총선에서 보면은 또 그 뒤에 중간에 대선, 또 작년도에 육삼까지 보면은 모든 것이 같은 일이 반복되고 있다. 특히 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는 더 극심했다. 그리고 작년도 대선도 더 극심했다. 보궐선거 같은 경우는 사전투표율이 매우 낮아서 그 부정을 저지르지 않은 것 같아 보인다. 그리고 뭐냐, 보궐선거 자기들이 별로 힘 안 썼다 이거죠. 소리를 안 썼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의 수식이 전국적인 단위 모든 선거구의 투표 격차를 한 번에 설명할 수 있다는 것이 무슨 뜻이냐? 그러니까 학생들 만나 표준 편차라는 게 있는데 표준 편차가 삼 내지 사까지 차이가 나면 그것도 상당히 큰 문제점인데, 문제점인데, 통계학적으로 볼 때 그럴 경우에 삼 내지 사 정도 편차를 구십오 퍼센트 신뢰수준, 그러니까 백 퍼센트 완전한 성공 고지사 K인데 우리가 뭐 십칠 케이니까 십구 케이 하듯이 구십오 퍼센트 수준 되는 것이 평균 삼, 사다. 그런데 이 점 칠에서 이 점 삼을 내려가면은 그것이 순도 구십구 퍼센트가 된답니다. 그 평균가가 이 점 칠 내지 이 점 삼, 그러니까 이 점 오 내가 돼야 그것이 순도 구십구 퍼센트 정확한 통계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걸 학문적으로 처음 저도 선들인데 연가설, 연가설이 되게 한자를 제가 못할 것 같아요. 연가설. 그 연가설 완전히 벗어났다. 그럼 엉터리다 이게요. 학문적 연가설 벗어났다.
특히 옛날에 얘기 한번 잘못했는데 최재형 감사원장 그 양반이 그 삼 대 뭐, 어? 뭐 구리치발 하면서 은퇴 부정선거를 부인하는데 이 양반이 국회의원, 국회의원 선거 나왔을 때 종로구에 퍼센트 얼마냐면은 사도 아니고 사십구 점 삼, 그건 오십이었어요. 그런데 그 양반이 거기에 부정선거를 선동하지 않았죠. 도저히 발생이 안 되는 겁니다. 정말 우리가 하는 말로 죽었다 깨어나도 될 수 있는 그런 수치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학문들 보면 이게 표준편차는 얘기했지만 G-value, 뭐 G가 무슨 모르겠 G-value, value를 우리 알죠? value 가치. 이것은 정상 분포를 가리켜요. 정상 분포 알지 않습니까? 물건을 사놨을 때 제일 위에가 꼭대기, 봉이 꼭대기고 밑에 그런 그런 게 종의, 종을 높이는 그런 형태인데 정상 분포를 가지면서 평균에서 어느 정도 평균치 중앙값에서 어느 떨어지냐 그걸 얘기한 것인데 그것이 G-value입니다. 그런데 통계학자가, 수학자가 아까 우리 조 교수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상당한 그런 사람들이 왜 아무 소리 안 내냐. 그 얘기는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것에 대해서 자기들이 반론할 저자의 거리가 없다. 그럼 일부 정치학자, 정치가들만 반론을 하는데 계속부터 부인하는 것은 그냥 자기가 보고 싶은 대로 보고 자기가 해석하고 싶은 대로 하는 그런 과정입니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런데 뭐 지금 좀 시작해서 좀 베네수엘라 우리나라 다니거든요. 아, 참, 참, 베네수엘라 볼 때, 베네수엘라 우리 옛날에 뭐냐, 그거 경제가 뭐 망해가지고 사람들이 살기 위해서 전부 옆에 달고 다 탈출하고 또 시집을 해야 되고 또 저쪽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실제 보면 실물 경제적으로 보면 이게 정말 놀랄 일입니다. 국민 소득이 칠십 퍼센트나 감소를 했고, 연간 인플레가 이게, 이게 정말 문제인데 십만 퍼센트가 있어야 되고, 인플레가 연간 십만 퍼센트. 이거는 마치 옛날에 그, 저 서독이 독일이 패전하고 나서 물가 상승할 때와 같은 그런 그 수준 이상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그나마 그 나라에는 곤잘레스는 야당 대표고 부정선거를 주장했었고, 또 이번에 노벨 평화상을 탄 마차도라는 여자가 부정선거를 하면 두 거물이 있는데 우리나라는 그런 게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나라 전망이 굉장히 어둡습니다. 솔직히 어두워요. 그러나 여기 계신 분들은 저희가 왜 추운데 나오느냐? 사람은 나이가 들든지 젊든지 간에 운동, 운동, 운동이 뭐냐? 하나는 육체적인 피지컬 운동, 또 하나는 마인드 컨트롤, 정신도 운동이에요. 그래서 공부를 해야 되는 겁니다. 뭐 오래 사는 게 문제가 아니고 정상적으로 머리 해결해가지고 운동해야. 그래서 우리가 부정선거에 대해서 낱낱이 분석하고 해부해서 지금 이렇게 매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현재 우리나라 자본주의입니까? 자본주의 말, 말에 반대가 공산주의입니까? 또 대부분 생각하는데 자본주의는 자본, 캐피탈, 돈이 제일 어떻게 않습니까? 돈을 생산하는 자본주의인데 그게 너무 크게 하면 천민자본주의, 천민, 거지 같은 근성의 자본주의, 천민자본주의 말하는데 지금 우리나라가 얼마 전에 작년 말로 통화량 지표를 바꿨어요. 이게 좀 경제적인 그 문제가 조금 이제 굉장히 좀 어색하고 처음에 그런 얘기인데 저도 나름대로 뭐 신문기사, 경제사를 보면 조금 알긴 하는데 오늘 조금 확실히 알았어요. 왜냐면 우리가 돈이 현금 지폐 이런 것을 돈은 통화로 하면 돈은 통화. 그럼 엠투라는 것은 뭐냐면 통화량 지표에서 얘기하는 건 뭐, M, 우리가 영어로 M, money, money 하고 뭐, monetary, 그것도 돈이에요. 그러니까 monetary 엠투를 뭐냐면 예금은행에 맡기는 예금, 거기다가 적금, 정기예금, 단 이 년까지. 거기다가 뭐 들어가면 수익증권, 수익증권이 시기에 따른 그 저 배당이 나왔습니까? 그게 아실 거예요. 엠엠에프라든가 국공채라든가 씨엠에이 이런 것들을 잠시 잠시 여윳돈을 삭제시켰다가 자기가 필요할 때 바로 땡겨와서 가서 내가 집을 산다, 오늘 주식을 투자한다, 이런 식으로 쓰는 돈이니까 이게 모두 엠투에 포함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가운데 지금 그 주식이 우리나라 주식이 지금 사 점 팔 퍼센트 올라갔는데 어떻게 이재명 씨가 아주 그 뭐 하늘에 뭐 요새를 그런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상 이천사백에서 지금 사 점 팔 퍼센트 꼭 올랐어요. 올라서 오천 포인트 지금 정복하려 하는 입장이 있는데 거기에 이티에프, 우리나라 이티에프 굉장히 많이 많이 늘었어요. 그 이티에프가 F라는 것은 그게 펀드입니다. 펀드. 그것도 수익 증권이에요. 그거를 이십사 년 동안 그 통계 엠투에 포함시켰다가 작년 십이월 삼 일 연말로 해서 빼버렸어요. 이창주 하는 총재가. 왜 뺐겠습니까? 지금 우리나라가 돈을 엄청 많이 찍어요. 근데 우리 잘 몰라요. 저는 잘 모릅니다. 그런데 이제 얘기 듣다 보니까 대체적으로 미국이 딱 네 번을 통화를 많이 발행했어요. 우리나라보다 많이. 어떻게 하냐면 이천십 년, 십일 년도 서브프라임, 그리고 그 뒤에 코로나 이천이십일 년 네 번만 빼고 미국이 우리나라보다 통화량 발행률이 낮았어요. 우리나라는 지금 코로나 때 계속 또 근래 이천이십 년부터 사 년간 이, 삼, 사, 오, 사 년간 계속 높았어요. 어떻게 차이냐면 미국은 지금 옛날에 푸른 돈을 지금 회수하고 있는데 또 회수 내지는 조금만 발행하고 있는데 그 수치가 미국은 영 점 육인데 우리나라는 전 시계가는 구 점 팔로 바로 넓었어요. 그 열 배 차이입니다. 이 조그만 땅덩이에서 돌만 찍어내보세요. 그것이 옛날에 김정숙이 옷값 반봉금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돈을 찍어가지고 어떻게 떨어진지 몰라요. 시중에 돈이 많이 풀리면은 우리 같은 서민들은 그 낚시물이 바로 안 떨어져요. 먼저 정권에 가까운 사람들이 먼저 그걸 가져갑니다. 그때 사업인지 몰라요. 그러다 나중에 인플레가 되고 나면 그때서 우리 서민들은 아, 인플레 됐구나 이렇게 느끼.